됐다.
좋아요. 딱 붙어서, 딱 붙어서 무력. 빠져, 빠져, 빠져. 이제 가운데, 가운데 구속구 깔아주세요.
빠지고 가운데로.
내가 핑할 때.
네.
지금.
지금 난타.
으악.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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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카피 빠져있어, 빠져있어, 빠져있어.
오.
피하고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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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할게요. 구속구 다들 몇 개 남았어요?
네 개.
저 세 개요?
그러면 다음에 무력, 다음, 다음 무력하고 던져주세요.
네.
지금부터 피 안 나오거든요. 대신 맞는, 맞, 한 대 맞으면 존나 아파요, 지금부턴.
아, 반, 반대 피해 증가. 오케이.
씨, 뒷꼬리 치기 한 번에 사, 팔만 박혔어.
그래서 내가 여기 존나 케어 잘해줘야 돼, 그래서. 이제 무력 나와요.
네.
무력 끝나고 구속구. 구속 던져주세요.
전진.
오케이. Good. 좋아요. 파괴.
아, 무서웠어.
이, 이제 이러면 됐음. 이러면 깼어, 이거. 웬만하면 깼어. 계속 딜해요, 이제. 이제 이거 반복이에요. 카피님 러스트 몇 나옴, 이제?
사억 칠천오백이요.
길로틴 나. 아, 존나 맛있다니까, 여기.
<laughs>
내가, 내가 괜히 뽕 찬다는 게 아니라니까. 나 여기서 십억, 보- 나 여기서 십억 봐. 근데 존나 아파, 대신.
방금 각성기 사억 칠천 박았음. <laughs>
오케이.
아, 존나 마, 존나 맛있다니까? 내가 괜히 그 말한 거 아니야, 여기.
오, 바이. <laughs>
근데 고통받는데 지금 여기서 그만큼 맛있어, 딜이.
근데도 투세.
아니, 근데 잔열에서.